오늘은 대망의 이삿날입니다. 저기 우리의 쿠첸 밥솥이고요. 여기는 진영이가 있습니다. 안녕. 아, 다크서클 내려.
다 가지고 왔습니다.
테마 의식해야 돼, 우리.
테마사야?
아, 또 귀신님 좋은 일만 있게 해주세요.
응? 왼쪽?
네, 왼쪽 꽉 한 번 더. 여기 있지?
응.
팥, 팥 여기 신발장에 하나만 놔둬줘. 있죠? 응. 자, 나도 집에 걸고 들어갑니다. 됐다, 꺼서. 귀여운 항아리입니다. 예쁘지?
응.
여기 뚜껑 열어야 돼. 됐다고 십 원대랑 오십 원 꽂아놨습니다. 예.
아, 그러나.
열심히 청소하세요.
먼지가 다 보인다.
<laughs> 오, 맞네. 오. 오, 안 보인대.
어째?
오.
어디가? 열심히 돈 벌어와. 집안일 하러 갑니다. 이제 가전 들어오기 전에 도시락을 좀 먹어볼 겁니다. 힘드네요. 힘들어. 열두 시부터 들어온다 했으니까 그 전에 유부초밥을 먹어보겠습니다. 네?
세탁기도 건조기도 완료됐습니다. 여기는 쓰레기통. 가공을 완료했습니다. 이제 이사를 다 끝내고 커피 마시러 갑니다. 힘드네요. 혼자 이사하기. 사운드 이제 이벤트 할 꽃을 사러 갑니다. 화이팅! 짜자잔!
뭐야, 꽃 뭐야?
사왔다.
뭐야?
어떠신가요?
뭐야?
자, 소감 한마디 말해주세요. 우리 신혼 첫집.
너무 예뻐. 나 눈물 날 것 같아.
제가 오늘 하루 종일 고생했습니다.
고마워.
필름 열심히 뜯었습니다.
냉장고 엄마 꿈.
장이 완성됐습니다. 드디어. 음, 예쁘구만. 두루루루뚜, 두루루루루루. 저희의 안방입니다. 예쁘죠? 이번에 커튼 만드는 남자에서 했는 커튼입니다.
내 남편 최고. 두루루룬.
앞으로 밥 잘해줘.
응.
어, 빨리 뜯어. 조심히 뜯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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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 뜯으면 안 돼?
여기를 이렇게 해서 천천히. 안돼 안돼 안돼.
왜?
그러면 큰일 나.
오, 오, 우와. 어, 저거는 못 돼? Good. 깔끔하다.
오늘의 아침 좋아? 첫 이제 부부 동반 결혼식이네.
부부 동반? 가자. 배고프다 벌써.
맨날 배고프대.
응, 배고픈 걸 어떡해.
옷 정리를 완료했습니다. 스토프를 낼 겁니다. 이제 깨끗이 좀 닦아줘야 됩니다. 첫 야식입니다.
와, 오빠가 라면을 먹더니.
우와, 맛있게 먹자.
응. 내 첫 밥입니다. 어, 나 무서워.
뚜루루루.
잘 됐나?
잘 된 것 같은데? 진밥입니다.
아니지, 첫 번째 아침밥인데.
어제 먹었으니까.
어제는 저녁인데?
나에겐 닭가슴살. 맛있게 먹어.
음.
오, 옆에 여기도 한번만 보러 주세요.
예. 빛이 나올지 모르겠어.
오, 네.
예.
오, 오, 가...
아니,
오빠 이런 거 있어?
자꾸 나 혼자 먹으면 몰래 넣어.